예, 안녕하십니까. 판타스틱 팜입니다. 예, 팔매트 강원에 나왔는데요. 예, 착과가 됐습니다. 이파리들이 많이 떨어졌죠. 햇빛이 안 비치니까 잎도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가지고 착색이 어느 정도 빨리빨리 될 줄 알았는데 햇빛이 안 뜨니까요. 예, 이파리가 먼저 없어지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좀 그래요. 예, 여긴 착색이 좀 잘 안 돼요. 여기는 뭔가 어, 여기는 다량요소와 미량요소의 어떤 뭐 여러 가지들이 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착색이 좀 잘 안 되고 있죠. 예. 아, 여기는 이제 착색이 여기도 좀 그래요. 좀 마음에 안 들죠. 이건 어떤가? 이쪽은 좀 착색이 좀 된 것 같아요. 저 아래까지 해서, 예, 어느 정도 된 것 같고, 예, 이렇게 됩니다. 예, 여기도 착색이 어느 정도 됐고, 이렇게 팔 미터가 아닌데 이렇게 해서, 어, 이렇게 돼 있죠. 쭉 내려가 볼까요? 예. 예, 이렇게 뭐 돼 있습니다. 아, 총, 어, 십사 단으로 돼 있었죠. 총 양쪽에 왼쪽에 칠 단, 오른쪽에 칠 단 해가지고 총 십사 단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잘랐어요. 예, 솎았어요. 예. 그래서 가 하나씩 빼내다 보니까 아, 삼 단, 삼 단, 왼쪽에 삼 단, 오른쪽에 삼 단에서 총 육 단이 됐어요. 예, 많이 줄었죠. 뭐 절반을 없애버린 거죠. 그래서 이제 대롱대롱 매달리게 이제 하려고 이제 그렇게 했던 건데, 대신에 그렇게 전지가 있은 후에 이제 뭐 나무가 좀 더 좀 힘을 더, 주지가 좀 더 힘을 더 받아가지고, 예, 담화가 좀 더 좋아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것이 과연 더 좋은 건지는 지금 헷갈리긴 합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있는데 볼까요? 이, 이, 이제 이 하부 주지죠. 하부 주지 몇 개 달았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달았네. 그죠? 여덟 개 달았습니다. 이게. 그 두 번째는, 어, 여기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달았네. 여섯 개 달았네. 여섯 개. 그리고 상부에는, 어, 한 열 개 달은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가운데, 예, 제가 이제 한 열, 스무 개 정도 달려 있는 것 같고, 또 왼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달려 있고 한 열, 열 개 정도 달려 있는 것 같고, 열 개 이상. 중간에 한 뭐 열 개 좀 덜 달린 것 같고, 다시 맨 하부 주지 가면은 음, 둘, 네, 해서 예, 여덟 개 달려, 여덟 개 이렇게 하고, 예, 이렇게 달린 겁니다. 예. 좀 복잡하죠. 예, 그게 왜냐면 이게, 이게 결과지만 달면은 안 복잡한데, 막 결과지와 결과모지 개념으로 막 섞여 있다 보니까 좀 복잡해지는 거예요. 예, 이렇습니다. 이렇게 가볼까요? 아, 저 위에는 일주랑이 좀 안 좋아가지고 색이 좀 덜, 덜 좋고, 일로 가면 일주랑이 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제 색이 좀 좋습니다. 예, 그렇죠. 색이 이래요. 이렇게 해갖고, 어, 팔매트입니다. 팔매트는 이제 반사필름을 잘 깔고 어느 정도 이제 햇빛이 잘 들게 돼 있기 때문에 알 돌리기를 안 해도 어느 정도 이제 알 돌리기 전체가 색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죠. 아, 만약에 다축 같은 거라고 하면은 알 돌리기를 안 하면은, 예, 색이 안, 색이 전체적으로 다 안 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팔매트는 더 이게 매달려 있기 때문에 반사필름 잘 깔면은 반사필름 까는 것만으로 알 돌리기를 안 해도 된다. 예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사실이 어느 정도 그래요. 근데 물론 이것도 복잡하면은 알 돌리기 안 하면은, 예, 음, 한쪽만 착색이 됩니다. 예. 근데 그거는 전지서부터 착과까지 신경을 바싹 써야지 가능한 거죠. 하, 이렇습니다. 여기 다 일주랑이 사실은 안 좋은 밭입니다. 이래요. 예, 팔매트죠. 이렇습니다. 판타스틱 팜이었습니다.